안녕하세요. 세연이 키우기의 세연이입니다.
세연이 키우기?
오늘 컨텐츠는 친구들이랑 기숙사에서 걸스토크하는 브이로그고요. 한 명씩 소개할게요. 내가 빨리 너 얼굴 가려. 내가 소개할 거니까. 가리라고? 이 친구는 코코볼. 왜냐면 까맣고 동그란 걸 좋아하기 때문이고요. 이 친구는 뭘로 하지? 민달팽이. 왜냐면 <laughs> 성이 민씨입니다. 왜 안 나오지? 이 친구는 T1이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생일이었습니다.
감사해요.
생일 축하해. 그리고 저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건 방금 먹은 과자들. 바로 칸초. 근데 이름 써있는 칸초는 아니고 좀 옛날 칸초. <laughs> 990원에 한국마트에서 <laughs> 구매했고요. 그리고 버터와플 한 봉지. 왜냐면 원래 두 봉지였는데 민주현이 1학년 룸메들한테
민주현이라고
민달팽이가 1학년 룸메들한테 한 개 나눠먹어가지고 한 개가 됐고요. 그리고 이건 특과인. 이건 민경님이 협찬해주신.